네, 녹칸다의 코딩 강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두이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 칠십세 번째. 아, 오늘 할 거는 지문 인식 모듈하고 MP3 모듈, 이 두 개의 콜라보입니다. 음, 아마 한 시간이 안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얘 가지고 할 건데, 어, 하려고 하는 목적은 분명하죠. MP3 모듈을 장착을 했다는 소리는 뭔가 소리를 내겠다는 거죠. 어, 잠깐만요. 초점이 안 맞네. 맨날 이걸 한다고 하는 게 까먹네요. 포커스를 오토로 바꾸고. 음. 요 MP3 모듈을 쓴다고 하는 거는 소리죠. 그 다음에 얘는 지문 인식 모듈이거든요. 지문 모듈. 얘는 지문 찍어가지고 인증을 하려고 하는 거죠. 이 두 개를 같이 쓴다고 하는 거는 지문을 갖다 대서 성공적으로 뭔가 그 상태가 어떤 state가 바뀌었을 때 그 state의 변화를 음성으로 알려주겠다 이거죠. 시리얼 화면 그 글자로서 보는 게 아니고 소리로서 결과를 확인을 하겠다 하는 거죠. 근데 얘를 사용함으로 함에 있어서 문제가 뭐냐면, 어, MP3 모듈도 얘도 시리얼 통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지문 인식 얘도 시리얼 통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시리얼 통신하는 두 개의 디바이스를 요 아두이노에다가 연결을 할, 하려면요, 기본적으로 요 제일 구석에 요렇게 놓고 봤을 때 제일 구석에 여기가 영 번 핀하고 일 번 핀이죠. 여기가 각각 그 하드웨어 시리얼 포트거든요. 그러니까 하드웨어 시리얼이라는 게 뭐냐면 아두이노 안에 장착이 된 그 시리얼 통신 전용 칩에 의해서 시리얼 통신을 하는 걸 말하고, 나머지 있는 그 디지털 핀을 이용을 해서 소프트웨어 시리얼 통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유추해 보건대 마치 그 통신 칩의 기능을 흉내를 내서 마치 아두이노가 시리얼 통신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가상으로 위장을 해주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소프트웨어 시리얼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 만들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드웨어 시리얼은 시리얼 칩이 하나, 하나밖에 장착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딱 한 개만 할 수 있는 것인데, 소프트웨어 시리얼은 복수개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단, 어, 소프트웨어 시리얼은 복수개 오케이인데 단, 어, 수신할 때 아두이노가 데이터를 받아들일 때 두 개의 device에서 동시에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동시 수신이 안 된다. 음. 그러니까 요 아두이노의 그 가상의 serial 소프트웨어 serial 핀 두 개에다가 MP3 모듈하고 지문 모듈하고 이렇게 달았더니 일단 작동이 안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해법이 뭐냐? 하나는 하드웨어 serial에, 하나는 소프트웨어 serial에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 되겠죠. 단 그렇게 하면 그 컴퓨터에서 serial 모니터에서 중간 결과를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개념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쪽에 그 하드웨어 serial에다가 하드웨어 serial에 MP3 모듈을 일단 장착을 할 거고요. 그 다음 요 뭐 임의의 핀에 얘가 이제 영 번, 일 번 핀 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임의의 핀, 예를 들어 이 번, 삼 번이라 할게요. 이 번, 삼 번의 소프트웨어 serial 핀에다가 지문 모듈을 달아가지고 어, 요렇게 복작복작 음. 요렇게 하면 두 개의 동시에 왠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바로 빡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죠. 어, 어, 그 다음 주의사항. 음, 요 지문인식 모듈 같은 경우에 이거는 제가 하드웨어 그 연결 방법을 매번 기억을 하기가 좀 빡센데, 얘는 플러스 마, serial이니까 알엑스 티엑스가 있을 거거든요. 그럼 기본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알엑스 티엑스가 있을 건데, 플러스는 얘는 삼 점 삼 볼트 쓰고, 그 다음 요 MP3 같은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를 오 볼트를 쓰고, 그 다음에 알엑스 티엑스가 있으면 알엑스 티엑스에 일 케이 저항을 걸어줘야 됩니다. <coughs> 왜 그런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음, 지문인식 모듈은 그냥 그대로 쓰면 되고, MP3 모듈은 알엑스 티엑스에 일 케이 저항 걸고 오 볼트 넣어줘야 되고, 요 지문인식 모듈은 삼 점 삼 볼트 넣어줘야 되고, 그것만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연결을 딱 해놓고 본격적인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용하는 전압이 다르니까 빵판에 꼽을 필요도 없겠네. 삼 점 삼 볼트 마이너스, 마이너스 포트는 많으니까 한 놈은 삼 점 삼, 한 놈은 마이너스 이렇게 쓰니까 꽂기는 수월하겠네요. 자, 요 지문 모듈 같은 경우에는 요쪽에 잘 보면 선이 무슨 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대로 연결하면 됩니다.
제일 끝에 이게 삼 점 삼 볼트, 그 다음 끝에가 그라운드고, 알엑스, 티엑스는 꼬아서 해야 되니까 만약에 아두이노 소프트웨어 나중에 코딩할 때, 어, 이 번, 삼 번 핀을 그 가상의 serial port로 쓰고자 한다면 순서가 알엑스, 티엑스 순서거든요. 한번 이거 반대로 꽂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제가 꽂으라는 대로 한번 꽂아보세요. 음, 지문인식 모듈에 티엑스 핀을 이 번에 꼽고 알엑스 핀을 삼 번에 꼽습니다. 그 다음에 그라운드 연결하고. 자, 이러면 당장이라도 지문 인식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죠? 자, 한 켠에 두고 이제 MP3 모듈 자, 빵판에다가 탁 꽂았어. 빵판이 필요 없다는 말은 취소하겠습니다. 무조건 있어야 되네. 점퍼 케이블이 네 개가 필요하겠네요. 양쪽이 다 순놈인 걸로요. 됐어. 그러면 오 볼트. 일단 알엑스 티엑스부터 연결하죠. 요게 그 지금 제가 놓은 방향으로 봤을 때 에스디카드 넣는 구멍을 왼쪽에다 놔고 봤을 때 위쪽 핀에, 위쪽 핀만 일단 다 쓰거든요. 위쪽에 제일 오른쪽 핀이 브이씨씨고 그 바로 옆에가 알엑스, 그 옆이 티엑스고요. 그 다음에 제일 왼쪽으로 가서 한 칸 옆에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라운드고, 그 그라운드 양쪽으로 스피커, 스피커 달면 되고요. 간단하죠? 완전 벽 쪽으로 몰아야 되겠다.
여기, 여기가 이제 알엑스를 저항으로 뺀 거고요. 그 다음 이게 티엑스를 저항으로 뺀 거고, 요렇게 빼고, 음. 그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빡빡 연결하고 플러스 오 볼트 됐고, 그 다음 마이너스 됐고, 시리얼 통신 부분이 어, 알엑스, 티엑스를 꼬아야 되니까 알엑스를 시리얼 일에 꽂고요. 영 번, 일 번 핀에 꽂고 티엑스 핀을 영 번에 꽂고 이렇게 한번 꼬아서 연결한 게 되고요. 그 다음 스피커는 아까 말했듯이 요 그라운드 양쪽에다가 꽂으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러면 연결 다 됐죠. 음, 이제 코드 짜러 가겠습니다. 자, 그럼 써야 될 라이브러리가 두 개죠. 지문 인식하는 라이브러리하고 MP3 재생하는 라이브러리하고. 자, 천천히 보겠습니다. 먼저 지문 인식하는 것부터 좀 해볼게요. 지문 인식 기능을 일단 살려야 되니까. 지문 인식은 여기 Adafruit의 fingerprint 요거, 여기서 fingerprint 요 예제에서 가져오면 됩니다. 자, 일단 제목부터 적어놨죠. 예제 칠십삼 다시 일 MP3 모듈과 어, 지문인식 모듈을 동시에 연결해서 지문인식 결과를 음성으로 안, 안내하는 시스템. MP3 모듈은, 모듈은 알엑스 핀과 티엑스 핀에 각각 일 킬로옴 저항을 연결해서 어, 하드웨어 시리얼 포트인 영 번 핀과 일 번 핀에 크로스로 연결하고 지문인식 모듈, 모듈은 어, 소, 소프트웨어 serial port를 이, 삼 번 핀에 설정해서 연결하도록 하자. 주의할 것은 지문인식 모듈은 삼 점 삼 볼트이고 MP3 모듈은 오 볼트에 연결해야 한다. 자, 거창하게 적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해야 될 거 fingerprint. 지문인식 모듈은 지금 그 가상의 serial port를 쓸 거라 했죠. 그게 요 부분임, 요 부분입니다. 소프트웨어 serial이라고 하는 그 일종의 이걸 클래스라고 해야 되나? 얘가 원래 include를 하나 해야 되거든요. software serial 점 에이치라고 하는 걸 include를 해야 되는데 지금 요 예제 보면 그거 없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요 라이브러리 안에 그 라이브러리를 include를 이미 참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dependency가 있는 거죠. 이미 다른 라이브러리에서 include를 해놨으니까 요 코드에서는 include를 안 해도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똑같이 instance 만드는 부분이죠. 요 finger라고 하는 부분을 serial을 받아가지고 이제 finger라고 만들고 여기서 보면 finger 점 begin 오만 칠천육백 돼 있죠. 그러니까 요 지문인식 모듈은 디폴트로 오만 칠천육백 통신 속도가 세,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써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오만 칠천육백. 일단은 결과를 음, 어, 결과 바로 그냥 짜버릴까요? 중간 결과 없이. 그럼 요 코드에서 볼 때 가져와야 될 게 어, 요거는 필요 없는 부분이고 요거는 등록된 지문의 개수를 가져오는 부분인데 얘도 사실상 필요는 없죠. 음. 그 다음에 루프 보면 음, 아이디 요, 요것만 아마 가져오면 될 겁니다. 요 밑에 요게 루프를 돌면서 실행되는 함수 부분인데 꽤나 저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일단 요 부분을 통으로 복사를 해서 메인 루프로 딱 가져옵니다. 그 다음 요 코드를 좀 해석을 해보자면, 자, 이제 루프를 돌면서 요게 무한히 뺑바꾸 돌겠죠. 그러면서 get image라는 걸 할 건데 만약 위에 요 두 개가 손가, 손가락을 아무것도 갖다 대고 있지 않을 때는 아무것도 실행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 return 빠꾸 당하는 겁니다. return 이렇게 해놓으면 코드가 내려가다가 return을 만나면 거기서 루, 함수가 종료돼 버리죠. 요 루프 함수가 return을 만나면 종료되고 다시 다른 새 루프가 돌 거니까 무한히 return을 만난다면 그 이하 코드는 실행이 안 되겠죠.
얘가 여기서 return 시키고 여기서 return 시키고, 얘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체크하는 게 뭐냐면 어, 지문 인식이 완료는 되었는데 어, 성공적으로 reading은 했는데 지문이 등록된 등록된 지문이 아닐 경우, 음, 지문을 읽었지만 저장된 지문이 아닐 때 요 경우고요. 그 다음 요 세 가지를 다 통과를 했다는 말은 내부에 어떤 저장된 지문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finger 아이디가 나오죠. 음, 얘를 일단은 메모를 딱 해놓으면 됩니다. 얘가 그 지문인식 모듈에 저장된 지문 그 넘버거든요. 제가 편의상 두 개를 저장해 놨는데 엄지손가락을 일 번, 검지를 이 번 요렇게 저장을 해놨습니다. 최대 백이십팔 개까지인가 저장된다고 하니까 음, 뭐 테스트 해보려면 열 손가락 다 집어넣어 가지고 테스트 해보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MP3 모듈을 이제 갖다 한번 발라보죠. 엠피쓰리는 요 DF Player Mini MP3 by 마쿠나 요분 play MP3 요 example을 reference로 하겠습니다. 그럼 어 얘도 얘 software serial include 하네요. 그죠? 근데 얘, 얘 보면 여기서 include 돼 있다는 걸 이미 알고 있으니까 얘는 쓸 필요가 없겠다. 그죠? 음, 그러니까 얘만 include 하면 될 거고요. 될 거고요. 그 다음 요 MP3 notify라고 하는 요 클래스는 어디다 쓰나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얘도 가져와서 setup 위에다가 하나 딱 붙여 넣어주고요. 어, 그 다음 얘가 instance 만드는 부분이죠. 얘를 일단 가져오면서 보는데 어, 근데 얘 지금 보면 이게 generic generic 문법인데 얘가 지금 MP3 notify가 요 지점에 그 들어가 있죠. 그 instance 만드는 부분에. 그러니까 최소 얘, 얘는 클래스 다음에 있어야 얘가 인식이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위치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돼야 되고, 그 다음에 serial 일이라고 된 부분 있죠. 요 부분은 그겁니다. 아두이노 메가나 그 포트가 굉장히 많은 핀은 하드웨어 serial 칩도 되게 많이 달려 있거든요. 그 중에 이제 serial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부르는데 아두이노 우노 같은 경우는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게 바로 serial이죠. 여기서 serial이라고 적어놔야 맞는 겁니다. 음, 그 나머지는 얘가 하라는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만 천오백이십으로 어, 어 이거 아니고 MP3 begin 얘 가져와서 집어넣고, 그 다음 이건 볼륨 설정이죠. 볼륨은 삼십이 max입니다. 그래서 일단 max로 해놨게요. 그 다음 이거는 노래 등록된 그 안에 파일의 개수를 가져오는 건데 뭐 굳이 중요하진 않죠. 그래서 안 가져오고, 그 다음 요거 같은 경우는, 자, 요, 요 함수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실질적으로 재생하는 함수죠. 요 가만 보면 에스디 카드 안에 MP3 폴더 안에 파일을 공공공일, 공공공이 이런 식으로 MP3 파일을 저장을 해놓, 해놨을 때 그 넘버를 쓰면 재생이 되도록 간단하게 만들어 놨, 놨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 음원이 재생이 될 때 delay를 시키는 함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음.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가져와야, 가져와야 될 것 다 가져왔고, 요 delay 시키는 함수도 가지고 오겠습니다. 얘도 위에다가 딱 적어놨고, 음. 그 다음 이 MP3를 재생할 지점을 만들면 되겠죠. 먼저 제가 어, 공공공일 점 엠피쓰리에다가 뭘 집어넣어놨냐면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녹칸다의 지문인식 시스템입니다. 요런 식으로 저장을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요 setup이 전부 다 끝나고 시스템이 부팅이 될 때 그 멘트가 하나 나와주면 좋겠다, 그죠? 그래서 일 번을 재생을 시켜라 라고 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주의사항이 요 아마 wait millisecond 요 안에 보면 어, 아니다. 어디 가니까 그게 있던데. 어, 어, 일단 저 보, 그 취소할게요. 뭐 할 말이 있었는데 필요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얘 하면 일 번이 재생이 될 거고, 그 다음 이 번이 아마 지문이 성공적으로 인식이 되었습니다 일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지점이 요 지점이죠. 지문이 성공적으로 인식된 경우 이 번이 나오면 될 거고요. 삼 번이, 삼 번이 아마 이걸 겁니다. 잠깐만요. 공공공이 점 엠피쓰리고 삼 번은 지문은 성공적으로 인식을 했는데 등록된 지문은 맞는데 허가된 사용자냐 아니냐 요거에 따라서 구분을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만약에 어, 저의 경우 엄지가 일 번이거든요.
자, 녹칸다의 엄지 손가락 지문 아이디, 그 다음 else if 얘가 이다 하면 얘는 녹칸다의 검지 손가락 지문 아이디. 그러니까 엄지 손가락은 권한이 있고 검지는 없다라고 일단 가정을 해볼게요. 그렇다면 얘는 여기다 들어가면 되겠죠. 권한이 있을 때는 권한이 있다라고 하고 뭔가 액션을 취하면 될 거고, 지금은 음성만 나오지만 권한이 없을 때는 권한이 없다라고 나오면 되겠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등록된 지문이 아닐 경우에는 여기서 나오면 되겠죠. 음. 일단 이렇게 하고 한번 해볼게요. 제가 요 에스디 카드에다가 요 음성 파일을 담아 놨거든요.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꽂으면 됩니다. 딸깍 들어갔죠. 다음 프로그램 업로드 한번 해볼게요. 잘 될라나?
안녕하세요. 노칸다의 지문인식 시스템입니다.
음성 나오죠? 일단 해보겠습니다.
지문 인증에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죠? 검지.
권한이 없는 사용자입니다.
권한이 없죠. 그 다음 세 번째 손가락은 등록 안 해놓은 거거든요.
등록된 지문이 아닙니다.
나오죠? 다시 엄지,
지문 인증에 성공했습니다.
검지,
권한이 없는 사용자입니다.
그 다음 빡큐 손가락. 근데 왜 유리가 안 깨끗한가 보네. 다시 해볼게요. 삑,
등록된 지문이 아닙니다.
삑.
지문 인증에 성공했습니다. 권한이 없는 사용자입니다.
잘 되죠? 요 중간중간에 delay가 생기는 이유는 지금 음성이 나오고 난 다음에 요 부분 있죠? wait millisecond가 소리가 나오는 동안에 코드를 지연을 시켜주는 부분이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 음성하고 지금 길이가 딱 안 맞다 보니까 오 초 동안 강제 휴식에 들어가기 때문에 찍고 나서 일단은 오 초 동안은 작동이 안 되게 되는 겁니다. 요거 시간을 음성 시간에 맞게 타이트하게 한 인식되었습니다. 한 이, 최소 이, 아무리 많아도 이 초면 될 것 같으니까 이 초로 한번 해봅시다. 조금 더 탄력적으로. 요, 얘는 좀 길어야 되겠죠. 안녕하세요, 녹칸다의 지문인식 프로그램입니다. 오 초 정도 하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약간 빠릿빠릿하게.
안녕하세요. 녹칸다의 지문인식 시스템입니다. 지문 인증에 성공했습니다. 권한이 없는 사용자입니다. 등록된 지문이 아닙니다.
빠르죠?
지문 인증에 성공했습니다.
다 행, 이렇게 하면 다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들어갔던 음성 파일하고 전부 다 그 압축해 가지고 올려드릴 테니까 어, 똑같은 모듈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어, 얘를 참고를 하시면 되고, 또 사용한 라이브러리도 제가 한번 메모를 해놔 볼게요. 보자. 얘는 아마 요, 여기서 다운을 받았을 건데, 라이브러리 관리 들어가 가지고 MP3라고 치면 어, 저 여기 install 된 거 있죠. 요거 요거 똑같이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면 되고요. DF Player Mini MP3 by 마쿠나. 그 다음에 지문 같은 경우는 finger, fingerprint라고 치거나 finger라고 치면 Adafruit fingerprint sensor library 나오죠. 요 두 개 딱 install 하고요. Install이라고 하는 건 저는 install이 돼 있는데 install 안 된 거는 누르면 여기 설치라고 나오죠. 얘를 누르면 저처럼 이렇게 install 될 겁니다. 그 두 개 해놓고 요 코드 그대로 갖다 넣어놓고 똑같이 회로를 꼽아놔면 작동이 되는 것입니다. 간단하죠? 칠십삼 다시 일. 자, 마지막 세레모니 한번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부팅!
안녕하세요. 녹칸다의 지문인식 시스템입니다.
엄지. 안 돼.
지문 인증에 성공했습니다.
어, 얘는 엄지는 지문 인증됐고요. 검지.
권한이 없는 사용자입니다.
얘, 얘는 권한이 없고, 그 세 번째 거.
등록된 지문이 아닙니다.
얘는 등록 안 돼 있고. 잘 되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커트.